최근 르노 삼성차 부산공장 최악의 노사 갈등으로 창립 이래 최대 위기입니다. 울산 현대자동차는 대규모 미국 투자건으로 역시 노사 갈등에 빠졌습니다. 팔조 원이 넘는 대규모 투자 계획이라고 하는데 현대차 노조가 이례적으로 기자회견을 열어 강력 반발했습니다. 정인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한미 정상회담이 끝나고 열린 기자회견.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국내 기업들의 이름을 하나씩 부르더니 미국 투자 계획에 감사를 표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And I think we'll do great work together.
이 가운데 현대차는 미국의 칠십사억 달러, 우리 돈 약 팔조 사천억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와 수소 인프라, 도심 항공교통 분야에 투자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러한 결정은 바이든 정부의 자국산 우대 정책인 일명 Made in America 정책에 맞춰 가장 큰 시장인 미국을 돌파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투자 계획이 알려지자 현대차 노조가 이례적으로 기자회견을 열고 반발했습니다. 현대차 노조는 사측이 작년에 설명한 이공이오 전략에도 투자는 일절 언급이 없었고 특히 이번 투자 계획은 협의를 하도록 돼 있는 단체 협약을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노조하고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하고 숙이려면 될 문제인데 그런 것들이 뭐 그냥 언론을 통해서 가감없이 발표되면서 우리 조합원들이 불안해하는 거죠.
올해 현대자동차 노조가 마련한 임단협의 핵심은 국내 일자리 지키기와 정년 연장 등 고용 안정입니다. 이 때문에 노조는 회사 측의 미국 투자가 조합원의 고용 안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현대자동차 노사의 올해 임단협에 미국 투자 결정이 가장 큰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